키키의 복제 인형.
밤새 수고 많았다. 이제 그만 쉬도록 하렴. 아이고, 우리 개구쟁이들이 잘 잤나 모르겠구만. 음.
꼭이야! 어이구! 어휴. 어휴. 보통 잠꾸러기가 아닌 게야. 저 소리를 듣고도 꿈쩍도 안 하다니. 이보게, 타오군, 타오군! 타오군! 기상이네, 기상! 냉큼 일어나게! 어휴, 우와! 아이고, 할 수 없군 그래. 부엉 할머니에게 혼나기 전에 먼저 가는 수밖에.
올팽!
왜? 뭐야 이거? 홀팽군 무슨 일인가?
으, 올팽! 내가 그렇게 깨우지 말랬지!
암만 깨워도 안 일어난깐 그렇지. 어? 여기 안 일어난 바보가 또 있네.
음, 아무리 깨워도 소용이 없다네.
그래? 그럼 이 홀팽님이 정신 번쩍 들게 해주지.
올팽, 또 설마?
아이스 꽁꽁!
우와, 당한 것인가?
<laughs> 잘 봐. 얼음 땡!
<laughs>
우리는 먼저 간다. 쫑팽아, 가자.
응, 같이 가!
무슨 일 있었어?
이럴 수가. 아침 식사 시간에 늦겠소. 서두르시오.
응. 어? 어, 모모야, 잠깐만.
왜 그러나?
이 방은 문이 이상하네.
어? 초인종인가?
어?
음, 아무도 없나? 어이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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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이게 다 뭐야?
우와, 전부 신기한 물건 투성이로군.
어? 어, 모모, 이것 좀 봐.
어, 어이구, 오호, 놀랍군.
신발에 날개가 달렸어.
누구냐?
<laughs> 어?
어이구,
함부로 만지면 사고 날 수도 있어.
키키!
내 허락 없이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와, 키키, 목소리가 맘대로 바뀌네.
아, 그건 요 맘대로 확성기 덕분이야.
맘대로 확성기? 안녕, 내 이름은 타오라고 해. 우와, 그거 내 목소리잖아.
음, 오호, 어허, 이건, 이건 이름이 뭔가?
어?
그건 스피드 슈즈. 신으면 열 배나 빨리 달릴 수 있어.
열 배나!
우와, 키키는 괴상한 물건을 만드는 게 취미인가 봐.
음, 여기 있는 것들 전부 키키군이 만든 건가?
응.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키키는 진짜 천재인가 봐. <laughs>
<laughs> 뭐 천재까지야. 좋아, 타오. 이따가 너만 스피드 슈즈 한번 신게 해줄게.
정말?
어? 인형? 아니, 상해 대장부가 인형이 웬 말인가? 어이구, 이건 또 뭐지? 어이, 어이구, 으아, 짜짜짜짜! 어이구, 와우! 아니, 내가 둘이 됐잖아.
그건 분신 인형이야.
에이요.
분신 인형? 우와!
우와, 움직인다.
멋지다!
타오, 모모, 키키, 어서 식당으로 오지 않으면 밥 굶을 줄 알아. 모두가 기다리고 있잖아.
아, 맞다. 같이 아침 먹으러 가려고 했었지?
이리 줘.
어이구,
어, 늦었어. 빨리 가자.
어이, 아, 음,
에이, 배고파 죽겠어요.
푸리, 푸리.
에이, 이렇게 늦으면 어떡하냐?
배고파서 혼났잖아.
<laughs> 아, 미안해, 얘들아.
다음부턴 일찍 좀 오도록 해.
여러분, 즐거운 아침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전부 야채뿐이잖아. 설마 이게 단가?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해. 야채에는 성장에 필요한 비타민과 영양이 듬뿍 들어있지요.
하지만 이런 걸 어찌 먹습니까? 고기를 먹어야죠. 기름기 찰찰 흐르는 맛난 통닭구이 같은 사내라면 그런 걸 먹어줘야 합니다.
음, 훌륭한 신선이 되려면 음식을 가리면 안 된다.
그래도 고기는 섭취해야죠.
음식을 가리면 몸속에 흐르는 기의 균형을 맞출 수가 없어요.
전 안 먹습니다.
이, 반찬 투정하는 녀석들은 이 할미에게 홍구녕이 날 줄 알아.
아이고.
그래야 착한 학생이지.
아, 아, 아하! 할머니!
응?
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러렴.
어? 아, 당근은 먹기 싫은데.
나도 당근이 제일 싫어. 안 먹었다가 부엉 할머니에게 혼나겠지? 어?
와, 잘 먹는다. 우와, 호리.
으!
우와, 무무 정말 잘 먹는다. 그럼 이것도 먹을 수 있어? 어. 우와, 당근을 한 입에 다 먹어버렸어.
이것도 먹을래? 내가 딱지 열 장 줄게.
그럼 내 것도 내 것도. 난 딱지 스무 장 줄게.
호리, 나도.
<laughs> 다들 아주 깨끗이 다 먹었네. <laughs> 아이고, 우리 무무도 착하네. 당근도 잘 먹고. 그것 봐라, 먹어보니까 맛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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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무야, 왜 그래?
아, 아, 이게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얘들아, 어떻게 좀 해봐. 무무가 이상해.
좋았어. 내가 무무를 멈춰볼게. 어잉? 아이스 꽁꽁! 으악, 똥팽 미안해.
무무, 대체 왜 그래? 무무! 으아,
무무야. 에? 이게 뭐냐?
이건 내 분신 인형인데요.
분신 인형?
네, 자기하고 똑같은 분신을 만들어주는 인형이에요.
아니, 그럼 아까 그 야채를 먹은 것도?
음, 면목 없습니다. 도저히 야채를 먹을 수가 없기에.
이 녀석, 그렇다고 이 할머니를 감쪽같이 속여?
아이고, 아, 죄송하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무무야, 너 진짜 반성하고 있는 거지?
그럼요. 앞으로는 음식도 안 가리고 친구 물건도 손대지 않는 참 무술인이 되겠습니다.
좋아, 그럼 믿어보마. 그래도 벌은 받아야겠지?
벌이라면...
<laughs> 내가 막아주는.
어머! 차차!
타오템 승리!
아싸! 진짜 무무보다 훨씬 잘하는데?
<laughs> 근데 무무는 벌 잘 받고 있을까?
으이치. 할머님, 저도 나가 놀면 안 됩니까?
<laughs> 벌로 주방일을 거들기로 했으니 다 마치고 나가서 놀도록 해라.
네, 이 많은 걸 언제 다 합니까?
키키의 발명품으로 할머니를 속인 건 나쁜 일이겠죠. 그리고 무무도 이번 기회에 야채를 좋아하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두근두근 첫 수업.
신선학교 첫 수업 시간, 타오와 친구들은 무엇을 배울까 기대가 큽니다.
첫 수업인데 우리 뭐부터 배우는 걸까?
신선학교니까 당연히 신기한 도술을 배우겠지.
도술? 어떤 거?
<laughs> 예를 들자면
죽지법.
우와.
무슨 소린가? 죽지법보다 인류 역사상 최강의 무술.
무술?
<laughs> 쿵푸 마술!
타오는 뭘 배우고 싶은데?
나? 나는 <laughs> 일용 소환! 일용 소환.
우와, 비룡 소환이 제일 멋지다. 타오야, 나중에 비룡 소환하면 나도 태워줘야 해.
그야 뭐 어렵지 않지. <laughs>
얘들아, 이제 겨우 첫 수업인데 정말 그런 걸 배울까? 어, 그러게 말이야.
어, 어, 어,
음, 안녕 신입생 여러분, 난 바오 선생님이에요. 어디 보자. 에이? 팽스 형제는 올해도 있구나. 자, 그럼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할 수업은 도덕 수업이에요.
네?
도덕 수업이 뭐야?
뭐야? 도덕이 무언가?
어?
도덕 수업? 그게 뭐예요?
<laughs> 그 질문이 나올 줄 알았지. 자, 그럼 스리링 스리링 이야. 자, 여기를 보세요. 도덕이란 바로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주는 수양의 근본. 평생 수양을 해도 모자랄 만큼 도덕은 넓고 깊은 것이지만 여러분은 일단 기본이 되는 세 가지 수행을 배우게 될 거예요.
세 가지 수행이요?
자, 우리 짜루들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누가 한번 대답해 볼래?
어, 눈을 감고 얌전히 있는 걸 보면 낮잠 자기.
옳거니. 에?
<laughs>
이, 낮잠 그거 나도 잘하는데.
무슨 소리? 저건 명상이에요,
어?
아, 명상?
명상. 에이구. 그래요. 세 가지 수행 중 첫 번째, 맑은 정신을 위한 명상 수업. 두 번째는 온화한 마음을 위한 다도 수업. 마지막은 섬세하고 아름다운 감각을 위한 서화 수업. 이 세 가지를 골고루 배워보는 시간이 바로 도덕 수업이다, 이 말씀.
그럼 축지법 같은 거는 안 배워요?
쿵푸 마술은요?
저 소환술 공부는 언제 하나요?
이? 그런 건 도덕이랑 아무 상관없는데.
네!
자, 이 차는 백설초라는 귀한 찻잎을 우린 거란다. 자, 그럼 뚱팽부터.
아, 뜨거워!
이번엔 대나무를 그려보겠다. 서화라고 하는 건 어려워 보이지만 정신을 집중해서 이렇게 이렇게 짜잔! 어때, 멋지지? 이!
야, 너 얼굴 봐, 완전 웃겨.
이, 이놈들! 튼튼한 몸을 위해 운동을 하듯 정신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명상. 호흡을 천천히 깊이 들이마시며 머릿속의 잡념을 모두 털어내고 호흡에 집중한다.
으, 답답해.
어허, 누가 자꾸 떠드는 거야? 옳지. 그대로 평온한 정신을 계속 유지하여.
야, 술래잡기 하러 가자.
에이구, 저 개구쟁이들을 어찌하면 좋을꼬.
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술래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유.
타오가 술래야.
타오는 숨는 걸 더 잘하는데.
그럼 우리는 숨는다. 얼른 눈 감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무, 내가 먼저 숨었잖아.
딴 곳을 찾아보시게나.
어?
아이스 꽁꽁! 찾아도 문은 절대 못 열걸.
보리, 열. <laughs> 어? <laughs> 다들 어디 숨었지? <laughs> 찾았다, 키키. <laughs>
어허, 참 뭐하는가.
어?
이러다가 둘 다 들키겠네.
어, 무무야, 내가 먼저 왔잖아.
왜 이렇게 고집인가?
어? 그냥 같이 있자. 어?
실례, 여긴 딱 내 자리네.
들키겠어, 조용히 좀 해.
어허, 참.
보리보리봉봉, 보리보리봉봉, 그려라, 나와라, 야!
어, 참, 어이구. 우와, 통닭일세.
어딜 나가, 들키면 어쩌려고.
아이고, 아, 그, 그, 그치만, 어, 어, 참을 수가 없군.
어? 어머나!
어이구,
와, 와!
샤오밍, 무무 둘 다 찾았다. <laughs>
올빼, 그냥 나가자. 여기 더 있다간 꽁꽁 얼겠다.
안 돼. 나갔다가 들키면은 어떡하냐.
에치!
어,
미안해, 올빼.
어, 야야야야, 배신자! 의리 없는 녀석아. 아이고, 어,
어? 홀펜! <laughs> 제 발로 나타나다니 둘 다 술래야.
좀만 참으라니까.
<laughs>
아이고.
이제 포리만 남았네. 근데 포리 정말 잘 숨는다.
어, 그러게.
어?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
어디 갔지?
얘들아, 우리가 아직 안 찾아본 곳이 있어.
어?
뭐?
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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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도 아닌가?
조금 있음 저녁 시간인데 늦게 가면 분명.
요 녀석들 식사 시간이 늦으면 벌칙이 뭔지 알고 있지? 자, 저녁 식사로 당근만 먹거라.
당근 싫어.
당근 싫어!
얼른 좋은 수 좀 내봐.
그러면 내가 만든 물건이 있는데 한번 볼래? 어, 어, 이걸로 포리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그게 뭐야?
눈에 대봐.
어, 이렇게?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스위치를 눌러야지.
아, 보인다, 보여. 포리가 숲속에서 자고 있어.
자, 이제 타오 차례야.
어, 이건 스피드 슈즈잖아.
<laughs> 얼른 숲속에 가서 포리를 데려와야지.
아, <laughs> 신난다. 타오에게 맡겨.
잠깐만, 이것도 필요할 거야.
이건 또 뭐야?
뭐든지 작게 만드는 스몰라이트. 포리를 작게 줄여야 손에 태워 데려오지.
아, 맞다, 맞다.
근데 스몰라이트가 아직 완성이 덜 됐거든. 그래도 별일은 없을 거야.
좋아, 그럼 출발!
와우!
보리야! 보리? 어두 참, 여기까지 나오면 어떡해?
포리?
시간이 없어. 설명은 이따가 할게. 몰라이트! 어, 포리! 미안해, 포리. 어서 내 손 위에 타. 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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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리!
아이고, 제 시간에 오긴 들렸나 보.
언제까지 기다려? 뚝배기 배고픈데.
아유, 이제 당근 배 터지게 먹겠구나. 아이고.
어?
얘들아, 저기 좀 봐.
어?
타오야, 보리는 찾았는가?
아, 여기.
포리. 어머, 포리 좀 봐. 엄청 작아졌네. <laughs>
그럼 포리를 원상태로 돌려놓을게.
어,
어, 어, 어, 왜 이러지?
요 녀석들 제 시간에 이렇게 다 모이니 얼마나 좋아. 응? 그런데 보리가 안 보이네.
저기, 포리가요.
보리가 왜?
포리, 포리, 포리.
아이고 생쥐!
어, 안 돼요. 생쥐가 아니에요, 부엉 할머니.
아이고 이놈의 생쥐 여기가 어디라고. 요 녀석!
보리예요, 보리.
키키의 발명품으로 할머니의 꾸중을 면한 타오와 친구들. 그나저나 우리 포리 빗자루에 맞으면 어쩌죠?
그려라 나와라 야! 아무도 모르는 곳 신선학교가 있지. 모두 신선의 꿈 안고 거북 스쿨버스 타네.